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Z2Z입니다. 개인 트레이더가 마주하는 가장 큰 장벽이 뭘까요? 아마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걸 직접 코드로 만들고 또 24시간 시장을 계속 지켜봐야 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감정적인 판단을 배제하는 것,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이 바로 그 문제에 대한 뭐랄까 AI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OpenClaw라는 이름의 AI trading assistant인데 이게 단순히 매매를 자동화하는 걸 넘어서요. 마치 내 옆에 전담 AI 사령관을 딱 두는 그런 개념에 가깝더라고요. 과연 이 AI 사령관이 정말로 인간 트레이더의 한계를 극복하게 해줄 수 있을지 그 가능성과 이면을 한번 꼼꼼히 따져보겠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첫 문장부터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당신만의 AI 디지털 어시스턴트.
네. 그 문구요.
우리가 흔히 쓰는 뭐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 같은 그런 범용 AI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오직 트레이더의 언어만을 이해하고 실행하는 특수 목적 AI다. 이걸 강조하는 거죠.
바로 그 특수 목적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범용 AI가 세상의 모든 것을 얇고 넓게 한다면 이 AI는 트레이딩이라는 아주 좁고 깊은 우물만 파는 거죠.
아,
그래서 니프티 풋옵션 데이터 좀 정리해줘 같은 어떻게 보면 좀 모호한 지시를 내려도요. 그게 어떤 데이터를 의미하는지 또 어떤 식으로 정리해야 트레이더한테 유용한지를 맥락적으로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걸 제어하는 방식이 정말 특이해요. 무슨 복잡한 프로그램을 쓰는 게 아니라 텔레그램이나 디스코드 같은 메신저로 대화하듯이 명령을 내린다는 거잖아요.
네네.
이건 소위 말하는 no-code 혁명의 연장선으로 보이는데 코딩 한 줄 없이 아이디어만으로 투자 전략을 구현하는 뭐 그런 시대가 온다는 뜻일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no-code 혁명이라는 게 사실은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요.
양날의 검이요?
네. 기술 장벽을 낮추는 건 분명 엄청난 혁신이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복잡한 금융상품의 리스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너무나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되는 셈이니까요.
아, 그렇군요.
아이디어의 실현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그에 따르는 책임과 위험 관리의 중요성도 함께 커지는 거죠.
일리가 있네요. 편리함에 취해서 자기도 모르게 감당 못할 위험을 짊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자, 그럼 이 AI 사령관을 실제로 내 책상에 앉히는 과정은 어떤지 한번 보죠. 설치 과정이 터미널 명령어 한 줄, npm install openclaw 이걸로 끝난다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 간단한가요?
네, 자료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개발자가 아닌 일반 사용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OS별 installer까지 제공하고 있죠.
중요한 건 설치 이후의 과정인데요. 바로 이 AI의 두뇌를 사용자가 직접 선택해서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 부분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OpenAI의 GPT나 Anthropic의 Claude 같은 유명한 상용 모델을 쓸 수도 있고, 심지어는 내 개인 컴퓨터에 직접 설치한 로컬 LLM을 연결할 수도 있다고요.
네.
이건 마치 자동차를 사는데 엔진을 제가 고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인데요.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어떤 엔진, 즉 AI 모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스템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반영하는 게 중요하다면 클라우드 기반의 GPT-4를, 뭐 비용이 중요하다면 조금 더 저렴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겠죠. 하지만 가장 주목해야 할 건 로컬 LLM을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아, 그건 보안 때문인가요? 내 투자 전략이 외부로 나가지 않는다는.
바로 그겁니다. 로컬 LLM을 사용하면 당신의 모든 아이디어, 전략, 심지어는 지금 내 계좌 잔고 얼마야 같은 민감한 질문까지도요. 전부 당신의 컴퓨터 안에서만 처리되고 외부 인터넷으로는 한 글자도 나가지 않습니다.
와.
이건 금융업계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안이라는 가치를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그렇군요. 메신저로 제어하는 것도 사실 좀 불안했는데 1대1 페어링이나 읽기 전용 권한 같은 보안 장치가 있다고 하니 조금은 안심이 되네요.
네, 그렇죠.
집 밖에 있어도 내 스마트폰이 안전한 작전 지휘소가 된다. 이런 개념이군요. 좋습니다. 설치도 쉽고 내 마음대로 AI 두뇌를 고를 수 있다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이걸로 뭘 할 수 있느냐겠죠. 여기서부터 정말 SF 영화 같아지던데요.
아마 내 컴퓨터에 있는 로컬 데이터를 직접 학습하는 기능을 보신 것 같네요.
네, 바로 그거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제 컴퓨터 C 드라이브에 있는 PDF 파일이나 수만 줄짜리 코드 뭉치를 그냥 이거 읽고 공부해 라고 던져주면 얘가 그걸 전부 학습해서 전문가가 된다는 말씀이세요?
네.
클라우드에 데이터를 올릴 필요도 없이요. 이게 기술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거죠?
이게 바로 context 학습 혹은 RAG라고 불리는 기술의 힘입니다. AI가 답변을 생성할 때 인터넷의 일반 정보뿐만 아니라 당신이 지정해준 로컬 문서들을 최우선으로 참고하는 거죠.
아,
예를 들어 당신이 사용하는 OpenAlgo라는 거래 엔진의 복잡한 API 설명서를 학습시키면 그 다음부터는 당신이 비트코인 15분봉 데이터 가져와처럼 좀 대충 말해도요. AI는 그 설명서에 나온 정확한 함수와 심볼 포맷을 스스로 찾아서 명령을 완성합니다.
와, 그건 정말 차원이 다른데요? 단순한 비서가 아니라 나와 내 시스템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전담 연구원이 한 명 생기는 거네요.
맞습니다.
사용자와 AI가 함께 성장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사용자가 가진 고유한 전략 파일, 시장 분석 노트를 내재화하면서 비로소 범용 AI가 아닌 나만의 AI가 되는 겁니다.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도구를 넘어 나의 투자 스타일과 자산 상태를 이해하는 파트너로 진화하는 첫걸음인 셈이죠.
상상이 가네요. 자, 그럼 실제 트레이딩 상황에서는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보죠. 자료에 나온 예시들이 아주 직관적이더라고요. 릴라이언스 현재가 얼마라고 물으면 바로 시세를 알려주고,
네, 그런 단순 조회부터요.
지난 5일간의 5분봉 데이터를 CSV 파일로 저장해줘 라고 하면 즉시 파일을 만들어서 경로까지 알려주고요.
데이터 조회나 파일 처리 같은 단순 반복 작업의 자동화는 사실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강력한 건 분석과 주문 실행이 하나의 대화 안에서 물 흐르듯 이어진다는 점이에요.
아, 그게 끊기지 않는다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 니프티 옵션의 콜풋 데이터를 표로 정리해달라고 한 뒤에 그 표를 보고 니프티 2란 매수하고 스탑 로스는 20포인트로 설정해 라고 말하면 모든 과정이 그 채팅창 안에서 끝나는 거죠.
여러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실수도 줄겠네요.
맞습니다.
Straddle 전략이나 뭐 iron condor를 같이 복잡한 옵션 전략들도 문장 하나로 실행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보면 AI가 자동 오류 수정 기능으로 시장가 주문을 지정가로 바꾼다고 하는데 이거 좀 위험하지 않나요? 제 의도와 다른 주문이 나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거 좋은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아무 때나 작동하는 게 아니라 명백히 실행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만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불가능한 상황에서만요?
네. 예를 들어서 특정 종목이 시장가 주문을 받지 않는 시장인데 사용자가 실수로 시장가 주문을 냈을 경우 과거에는 그냥 주문 실패로 끝났겠죠.
그렇죠.
하지만 이 AI는 시장가 주문이 불가능하여 가장 유리한 지정가로 전환하여 주문을 시도합니다 라고 사용자에게 알리면서 대안을 실행하는 겁니다.
아, 알려주고 하는 거군요.
물론이죠. 이런 자동 개입을 원치 않으면 비활성화할 수도 있고요. 사용자의 실수를 보완하되 최종 통제권은 넘겨주지 않는 거죠.
아, 그런 안전장치가 있군요. 그렇다면 이해가 가네요. 급변하는 시장에서 주문 실패 한 번이 얼마나 큰 결과로 이어지는지 아니까요. 분석의 깊이도 상당하던데요. 지금 내 포지션의 수익률, POP가 얼마야? 라고 물으면 옵션 그릭스 같은 복잡한 변수들을 다 고려해서 바로 계산해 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HTS에서도 한참 찾아야 하는 데이터를 채팅으로 바로 받는 셈이네요.
네. 내재 변동성이 10% 오르거나 내렸을 때 내 포지션의 손익이 어떻게 변하는지 시나리오 분석을 해달라고 하거나 현재 포지션의 손익분기점을 그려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데이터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요. 트레이더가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분석 파트너의 역할까지 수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의 활용 점정은 역시 즉석 backtesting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 부분이 아주 강력하죠.
HDFC 은행 주식으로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 전략을 지난 5년간 테스트해줘 라고 말 한마디 하면 AI가 스스로 파이썬 코드를 짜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결과를 보고한다니 이건 개인 트레이더들에게는 거의 혁명 아닌가요?
혁명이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죠. 자료에 첨부된 backtesting 결과 그래프 이미지를 보면 총 수익률이 플러스 125.4%이고 벤치마크 대비 플러스 45.2%의 초과 성과를 냈다는 결과와 함께 샤프 비율 같은 핵심 지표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보여줍니다.
와. 샤프 비율이 1.85면 감수한 위험 대비 얼마나 뛰어난 성과를 냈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인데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런 즉석 backtesting이 너무 좋아 보이기만 해서 오히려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과거 데이터에면 너무 잘 맞는 소위 과최적화된 전략을 만들어낼 위험은 없을까요?
물론입니다. 그건 backtesting이라는 방법론 자체가 가진 본질적인 한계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도구도 backtesting 결과를 맹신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즉시 감이 아닌 데이터로 빠르게 검증해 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데 의의가 있는 겁니다.
아,
수십 가지 아이디어를 10분 만에 테스트해보고 그중 가능성 있는 몇 가지만을 추려서 더 깊게 연구하는 거죠. 의사결정의 속도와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완벽한 정답지가 아니라 똑똑한 연구 조교를 두는 셈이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완전 자동화, autopilot 모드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매일 아침 9시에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 리포트 보내줘 라거나 오후 2시 55분에 모든 포지션 청산해 같은 명령을 스케줄러에 등록해두면 제가 자리에 없어도 시스템이 알아서 움직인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트레이더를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해방시켜주는 부분입니다. 시장을 계속 지켜봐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게 크겠네요.
네, 중요한 미팅 중에 갑자기 시장이 급변할 때 예전 같으면 화장실로 달려가서 땀 흘리면서 스마트폰으로 HTS를 켰을 텐데 이제는 그냥 메신저에 모든 포지션 절반 청산이라고 한 줄 치면 끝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심리적인 안정감 자체가 달라지죠.
시스템 관리까지 메신저로 하는 건 좀 과하다 싶으면서도 재밌었어요. 내 서버의 CPU 사용량을 확인하고 OpenAlgo 업데이트 해줘 라고 하면 알아서 최신 버전을 설치하고 재시작까지 한다고요.
그렇죠.
원격지 PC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받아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건 트레이더를 넘어서 시스템 관리자 역할까지 AI가 대신해주는 거네요.
결국 이 모든 자동화와 원격 관리 기능이 지향하는 바는 하나입니다. 트레이더가 자잘한 유지보수나 반복적인 실행 작업에서 벗어나서 가장 중요한 본질, 즉 새로운 전략을 구상하고 더 큰 시장의 흐름을 읽는 데 자신의 모든 정신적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이 기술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시된 미래 비전이 굉장히 흥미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무섭게까지 하더라고요. Moltbot 네트워크라는 개념인데
네, 집단지성이죠.
네, 내 AI 봇이 다른 사람들의 AI 봇과 익명으로 소통하면서 서로의 성공과 실패 경험을 학습하고 공유하는 집단지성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네, 개별 AI가 각자의 시장에서 얻은 경험과 지식을 네트워크 전체가 공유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는 모델을 구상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AI가 특정 시장 상황에서 특정 전략이 유효하다는 걸 학습하면 그 지식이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AI들에게 순식간에 전파될 수 있습니다.
그 비전은 정말 대단하지만 여기서 아까의 no-code처럼 또 다른 양날의 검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요?
모두가 집단지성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전략을 공유하고 학습하게 되면 결국 모두가 비슷한 전략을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시장의 비효율성이 사라져서 누구도 초과 수익을 내기 힘들어지는 일종의 자기잠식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고 학계에서도 실제로 많이 논의되는 주제입니다. 모든 참여자가 동일한 최적의 정보를 갖게 되면 알파, 즉 초과 수익이 소멸할 수 있다는 이론이죠.
네.
하지만 이 자료에서는 약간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각 트레이더의 자본 규모, 위험 선호도, 투자 기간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설령 같은 지식을 공유하더라도 그것을 자신에게 맞게 해석하고 적용하는 방식은 천차만별일 거라는 거죠.
아,
오히려 집단지성은 명백히 비효율적인 실수들을 걸러내주고 각자는 더 고차원적인 전략을 구상하는 데 집중하게 만드는 긍정적 효과가 더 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똑같은 레시피를 줘도 셰프마다 다른 요리가 나오는 것과 비슷한 이치로군요. 흥미롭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 OpenClaw가 보여주는 미래는 크게 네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첫째, 코딩을 몰라도 자연어로 모든 걸 제어하는 압도적인 접근성. 둘째, 단순 반복 작업부터 고도의 backtesting까지 자동화하는 효율성의 극대화. 셋째, 스마트폰 하나로 언제 어디서든 시장에 대응하는 완전한 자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픈소스 기반이기 때문에 가능한 비용 절감까지. 단순한 프로그램을 넘어 나와 함께 학습하고 성장하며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나의 전략을 실행해줄 AI 파트너가 정말 현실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기술은 트레이딩의 주체가 누구인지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지금까지는 인간이 전략을 만들고 AI는 그것을 실행하는 도구였죠.
네, 그랬죠.
그런데 만약 당신의 AI 파트너가 당신의 전략을 실행하는 것을 넘어 수많은 다른 AI와의 집단 지성을 통해 학습한 새로운 전략을 당신에게 먼저 제안하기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어,
최근 시장 데이터와 네트워크의 다른 봇들의 성공 사례를 분석해보니 현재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이 전략을 추가하면 샤프 비율이 0.2 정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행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다면요. 그때 진짜 트레이더는 과연 누구일까요? 인간과 AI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세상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G2G였습니다.